안녕하세요. 아, 이번 영상은 지난 기획상품 모델 두 가지에 이어서 오늘은 또 두 가지를 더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. 한 가지 모델은 도심형 목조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또 한 가지 모델은 옛 향수를 느낄 수 있는 한옥 느낌이지만 목조주택으로 지어진 그 모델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첫 번째로 먼저 소개해드릴 모델은 큐브형 형태의 되게 현대적인 느낌의 모던 스타일로서 외관을 통해서 한 가지 한 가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박스 형태의 모던 스타일이다 보니 도심형에서 아주 잘 어울립니다. 그렇지만 이 골격은 목구조재로 이루어진 목조주택입니다. 외장재로는 롱 브릭을 통해서 건축비가 보통 스타코나 일반 파벽에 있는 외장재 주택보다는 조금 건축비가 다소 상회하지만 일단 관리 측면에서 아주 용이하고요. 나중에 때가 탄다든지 하는 그런 우려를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이기 때문에 이 롱 브릭을 통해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하겠습니다. isometric을 통해서 어, 내부 실 구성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통 그 실에 소파가 놓여지는 뒷자리가 벽이 막아지는 형태지만 이 모델은 벽을 없애버리고 그냥 그 실 가운데에 소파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배치되는 형태. 이 부분도 사실은 고정, 우리가 고정관념을 좀 깨고 보면 오히려 공간은 훨씬 더 넓다라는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면서 소파를 그렇게 배치하는 거에 따른 분위기가 상당히 좋더라고요. 대신 소파가 좀 <laughs> 고급스럽고 좀 비싼 거이면 더 좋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계단 자체를 놓고 보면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. 나무 계단보다는 비용적인 부분이 조금 더 올라간다 하는 것들을 감안하시면 거실 존이나 주방 존에서는 포인트 역할이다시피 하기 때문에요. 조금 더 비용이 들더라도 그런 것들을 주안점을 두고 설계를 하신다라고 하면 내부 인테리어적으로 훨씬 더 돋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현관을 들어와서 좌측이 안방 개념이고요. 드레스룸, 공용 욕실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형태의 실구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층 공간을 보시면 이렇게 바로 올라와서 방을 두 개 이렇게 배치를 했고요. 공용 욕실처럼 이렇게 이용할 수 있고 소거실을 이렇게 이용할 수 있죠. 이 큐브형 모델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도시형 목조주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요. 내가 도심지에 목조주택을 꼭 짓고 싶은데 목조주택이어서 도심지에 어울릴까라고 의구심을 갖고 계신 예비 건축주분들께 이 모델이 많이 도움이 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.
두 번째 소개해드릴 이 모델은 목조주택이지만 한옥의 느낌을 조금 가미시킨 모델로서요. 운치 있는 형태의 단층이면서 삼십사 평 정도인 주택이고요. 외관을 살펴보면 이 설계자의 의도 자체가 한옥 느낌을 조금 가미하려고 하다 보니까 검정색 느낌이 나는 단색 기와가 있거든요. 그걸 적용을 해서 한옥 주택의 분위기에 좀 더 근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게 와편 브릭이라고 하는 형태, 보통 조금 현대적인 한옥 주택에 있어서 파벽돌 느낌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기 때문에요. 한옥 구조 형태의 외장재로서 많이들 적용을 하고 있다라고 하니까요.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부를 살펴보면 이렇게 현관으로 들어가서 오른쪽이 거실, 주방 존, 이 평수에 조금 더 개방감 있게 보여지기 위해서 이렇게 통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. 좌측으로 보시면 안방에서 드레스룸, 파우더룸, 욕실 이렇게 다 이용할 수 있는 형태로 실이 구성되어 있고요. 단층으로 하시는 분들이 이 층에 따른 아쉬움이 해소되지 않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이렇게 주방존 위에다가 다락방을 올리는 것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고요. 단층으로 하는데 뭐 굳이 다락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계단 자체를 없애고 이 공간을 이렇게 넓게 활용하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 주택은 또 단층 모델이기 때문에 주방이나 거실 쪽이 천정 높이가 너무 낮으면 조금 답답한 느낌을 가져다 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주방은 굳이 그렇게 높이지 않더라도 우측에 보이는 거실 존은 일 층 지붕 형태를 그대로 오픈을 해서 일 층 오픈 천정이라도 적용을 하시면 훨씬 더 공간적으로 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두 가지 모델을 보여드렸는데요. 각자 다 조건들이 틀리실 조건이니까 이런 것들도 내 땅에는 적당하게 적용해 볼 수 있겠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어, 요 모델들을 참고하셔서 어, 건축 계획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Check it out.